내가 너를 빚었단다. 나는 너의 토기장이. 내가 너를 만들면서 얼마나 기뻐했는지. 너의 눈을 만들면서 너에게 눈을 못 뗐지. 얼마나 사랑스럽던지 지금도 기억한단다. 너의 손을 빚으면서 하나하나 세어봤지. 이 세상 너밖에 없는 지문을 넣어주면서 너의 심장을 빚으며 호흡을 불어넣어 주었지. 너의 첫 심장 소리를 들은 그날을 잊을 순 없지. 너를 다 빚은 그날에 누구에게 널 맡길지 한참을 돌아본 후에 너를 보낼 수 있었지. 오늘 내가 널 바라보는 마음은 어떨 것 같니? 나는 널 단 한순간도 사랑치 않은 적 없지. 나는 널 단 한순간도 손에서 놓은 적 없지. 나는 널 단 한순간도 눈에서 뗀 적도 없지. 내가 너를 빚었단다.
나는 너의 토끼장이.
이 시간 같이 보실 말씀은 로마서 9장 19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에는 학교 앞에서 병아리를 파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교문 앞에서 넓은 상자에 들어있는 수십 마리의 병아리를 아이들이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구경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당시에는 지금처럼 반려견을 가정에서 키우는 집이 많지 않았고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마당에서 개를 풀어서 키우는 정도였습니다. 그러니 학교 앞에서 파는 병아리는 아이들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아이들은 다 똑같이 생긴 병아리일지라도 한참을 구경하고 보다가 그 중에 한두 마리를 골라서 구입해서 하얀색 봉지에 넣어서 그 병아리를 한참을 보면서 집으로 돌아가곤 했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로마서 9장은 지난주 말씀에 이어서 하나님의 선택과 부르심에 관한 말씀입니다. 지난주 말씀은 혈통으로 난 이스마엘은 육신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약속으로 난 이삭이 약속의 자녀로 하나님의 선택은 인간의 어떠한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병아리 장사꾼은 수십 마리의 병아리들을 가지고 옵니다. 아이들은 그 많은 병아리들 중에서 적게는 한두 마리, 많게는 서너 마리를 구입합니다. 병아리들은 수십 마리였지만 그 중에 선택을 받은 병아리는 아주 적은 수입니다. 그런데 만약 선택을 받지 못한 병아리들이 왜 우리는 선택하지 않았느냐라고 반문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병아리를 구입한 아이들에게 남은 병아리들을 모두 선택하지 않은 것을 잘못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이 질문에 대해 토기장이의 비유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9절에서 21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뇨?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뇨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기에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뇨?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뇨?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드는 권이 없느냐. 아멘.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그릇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토기장이는 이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레위기에 보면 그릇에 부정함을 입은 경우 귀한 유기 그릇은 다시 닦아서 사용할 수 있지만 질그릇은 부정함이 그 안으로 흡수되기 때문에 바로 깨부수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릇이 다 빚어지고 난 후에 질그릇이 왜 자신은 질그릇으로 만들었냐라고 토기장이를 원망합니다. 그러나 그릇은 이렇게 말할 권한이 없습니다. 그릇의 용도를 결정하는 것은 그릇을 사용하는 주인의 주권적인 결정에 있기 때문입니다. 토기장이가 진흙으로 좋은 그릇을 몇 개를 만들던 또 막 쓰는 그릇을 몇 개를 만들던 그건 토기장이의 마음입니다. 그릇은 그저 토기장이의 목적대로 빚어지고 쓰임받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이시며 하나님의 주권으로 선택하고 부르셨습니다. 에덴 동산에서의 사건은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를 인정하지 않음으로 인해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에 하나님처럼 될까봐 먹지 말라고 한 것이다 라는 말을 듣고 그것을 먹은 것은 피조물이 창조주의 영역을 침범한 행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불만을 가지고 불평을 늘어놓았었습니다. 자신들을 선택하셨는데 왜 이방인들에게까지 은혜를 베푸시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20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이 사람아, 네가 누기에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뇨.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뇨. 하나님 앞에 우리는 지음받은 피조물입니다. 피조물이 창조주의 선택과 주권에 대해 이러쿵저러쿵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타당하지 않다라는 말씀입니다. 마치 병아리들이 자신을 선택하지 않고 왜 다른 병아리를 선택했느냐라고 문제를 제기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병아리가 구입한 자에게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사람을 병아리의 수준으로 내려서 생각하는 행위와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직장이나 사람들이 모인 여타 다른 여러 공동체에서 자신의 영역이 아닌 부분을 자꾸 넘나들면서 월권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주권에 늘 반기를 들며 하나님의 영광을 자신이 취하려고 하거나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행위를 하기 일쑤입니다. 특별히 교회는 하나님께서 주인이시고 책임자이시기 때문에 교회의 모든 기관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운영이 되어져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예배 또한 사람이 주목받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드러나시는 예배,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예배가 되어야 함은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신앙생활이 안 되어지는 가장 중요한 문제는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인정이 안 되면 모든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아닌 내가 중심이 됩니다. 내가 중심이 되는 것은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종교라는 취미생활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이시고 나는 그의 피조물이다라는 관계의 확실성을 분명하게 아는 사람은 하나님께 이러저러한 문제를 제기할 수가 없습니다. 불평이 아닌 감사로 은혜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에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22절에서 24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그 진노를 보이시고 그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부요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진노와 긍휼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기로 택함받은 귀한 긍휼의 그릇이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복음을 듣고 믿기로 결단한 유대인과 이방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반면 하나님이 진노를 보이시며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 준비하신 진노의 그릇이 있습니다. 이들은 끊임없는 우상숭배를 하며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을 죽이며 하나님을 진노하심으로 가득하게 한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기를 거부하였으므로 그 복음은 이방인들에게까지 확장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이방인들에게로까지 부어진 것입니다. 25절에서 28절의 말씀에는 호세아서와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였는데요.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치 아니하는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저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름을 얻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뭇자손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얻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사 필하시고 끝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선택받은 민족이다라는 이유로 절대 구원에서 탈락하지 않을 것이라고 자만했습니다. 죄를 지어도 하나님을 배교하여도 자신들은 선택받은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에게로부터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선지자들의 경고에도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끊임없는 죄와 배교의 행위로 인해서 하나님의 긍휼은 이방인들에게로 또 전 세계 열방으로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부르심에 순종하는 자들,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불러 모아 그들을 교회라고 부르셨습니다. 교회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하는데요. 에크는 무엇 무엇으로부터 라는 뜻이고 클레시아는 부르다라는 뜻입니다. 즉 교회는 어둠 가운데에서 빛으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어둠 가운데에서 죄의 종노릇하던 자들을 교회로 부르신 것입니다. 이 교회가 바로 새 이스라엘입니다. 26절에서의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믿음의 자녀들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과 이방인을 모두 포함하는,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세워진 새 언약의 백성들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27절에서는 남은 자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혈통적인 이스라엘 전체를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믿고 고백하는 자만이 새 언약의 백성에 들어간다라는 말씀입니다. 남은 자는 바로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희망의 씨앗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토기장이와 같이 우리를 빚으시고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창조주이심을, 토기장이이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신앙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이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욱 겸손하고 하나님의 작정대로 쓰임받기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너를 빚었단다. 나는 너의 토기장이. 내가 너를 만들면서 얼마나 기뻐했는지. 너의 눈을 만들면서 너에게 눈을 못 뗐지. 얼마나 사랑스럽던지 지금도 기억한단다. 너의 손을 빚으면서 하나하나 세어봤지. 이 세상 너밖에 없는 지문을 넣어주면서 너의 심장을 빚으며 호흡을 불어넣어 주었지. 너의 첫 심장 소리를 들은 그날을 잊을 순 없지.
너를 다 빚은 그날에 누구에게 널 맡길지 한참을 돌아본 후에 너를 보낼 수 있었지. 오늘 내가 널 바라보는 마음은 어떨 것 같니? 나는 널 단 한순간도 사랑치 않은 적 없지. 나는 널 단 한순간도 손에서 놓은 적 없지. 나는 널 단 한순간도 눈에서 뗀 적도 없지. 내가 너를 빚었단다. 나는 너의 토끼장이.